오늘은 거침없는 매력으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덱스 김진영님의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시주가 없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덱스님의 사주명식은 을해년 임오월 신미일입니다. 덱스님을 상징하는 글자는 신금입니다. 신금은 자연 그대로의 원석이 아니라 사람의 손을 거쳐 완벽하게 세공된 보석에 비유됩니다. 그만큼 섬세하고 예리하며 완성도를 추구하는 기질을 타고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월지는 오화로 편관이며 여름에 태어난 사주로 일지의 뜨거운 편인 미토와 함께 화기운을 높이고 있습니다. 편관은 나를 통제하고 압박하는 힘으로 규칙, 명예, 카리스마를 상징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신약한 사주에게는 큰 스트레스와 어려움, 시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구조로 인해 예민하고 디테일에 강한 동시에 스트레스와 압박에는 취약할 것으로 보이지만 이 사주의 핵심 동력은 월간과 연지에 자리한 상관의 수기운입니다. 이 수기운의 상관은 여름생의 월지에 강한 편관 화의 기운을 상관의 뛰어난 재능과 순발력으로 정면 돌파하고 자신에게 가해지는 압박과 스트레스의 환경에서도 극복해내는 힘을 보여줍니다. 극한의 환경을 이겨내야 하는 유디티 시절의 모습과 그리고 방송에서의 카리스마 넘치면서도 어딘가 가벼워 보이고 솔직한 캐릭터 역시 이런 구조가 현실에서 발현된 모습이라 볼 수 있습니다. 사주 구성을 보더라도 일지의 편인 미토는 일간의 튼튼한 뿌리가 되기보다는 월지 오화와 함께 화기운을 높이는 조토의 성질을 띠므로 뜨거운 사막 모래 위에 보석과 같지만 월간과 연지의 수기운은 조후를 해결해주며 사주 전체의 뜨거운 기운을 식히는 역할을 합니다. 신약한 사주로 일간의 힘을 보태주는 금기운과 토기운, 특히 화기운을 조절해주는 습토가 좋고 조후용신으로 수기운이 좋습니다. 대운의 흐름을 살펴보면 십일 대운 경진대운을 지나 이십일 세 기묘대운에 천간의 기토 편인이 토생금하고 지지에서는 대운에서 온 묘목 편재가 원국의 일지 해수와 연지 미토와 함께 해묘미 삼합으로 목 재성의 기운을 높이며 재물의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기본적으로 신약한 사주의 덱스님에게는 재성의 목기운이 과도하게 강해지는 것은 좋지는 않으나 한 해의 세운들을 보면 이천이십 년 경자운에 천간의 경금이 을경합하고 지지의 조후용신인 수기운이 들어와 월지의 오화와 자오충을 일으킵니다. 이때는 부담스러운 일들과 프로젝트를 주변 사람들과 함께 해결해 나가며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되는 운으로 실제로 이 시기 유튜브 가짜 사나이 교관으로 출연하여 대중에게 처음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인기를 얻기 시작합니다. 이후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일간을 도와주는 신금과 함께 지지의 습토인 축토가 일지와 축미충하며 자신의 전문성과 유디티 경험을 바탕으로 활동 범위를 더욱 넓혀 입지를 굳혀나갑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는 천간의 임수와 지지로 들어온 임목이 원국의 월지 편관과 오술로 합하며 목기운의 재성과 화기운의 관성이 높은 시기로 높아진 인기와 활동만큼이나 스트레스와 심리적 압박 또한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은 지지의 묘목이 대운에서 삼합으로 강해진 목기운에 또다시 목기운 재성을 키우며 여전히 활발히 활동하는 모습도 보여주지만 이 시기 삼억에 가까운 돈을 전세 사기 당하며 마음고생을 하게 됩니다. 현재는 삼십일 세 무인대운으로 지지의 임목이 원국의 월지 오화와 반합으로 화기운의 관성이 높은 대운입니다. 특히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포함해 앞으로 삼 년간은 화기운의 관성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배우나 방송인으로서 한 단계 더 도약하고 확고한 입지를 다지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정신적 에너지가 소모되고 스트레스 또한 크게 나타날 수 있는 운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외부적인 성취만을 쫓기보다는 의식적으로 활동의 속도를 조절하고 내면의 중심을 잡으려는 노력을 통해 자신을 돌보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덱스님의 사주명식은 주어진 환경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의 여정에서도 지치지 않고 자신만의 빛을 건강하게 발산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덱스님의 사주를 풀어보았습니다.